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매일 성경 말씀 신명기 삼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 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일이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아멘. 예견된 불신앙. 끝맺음을 아름답게 바꾸십니다. 이스라엘의 미래는 어두웠습니다. 약속의 땅을 받고도 하나님을 배신할 만큼 약하고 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최종 운명은 밝았습니다. 배반의 역사와 그로 인한 고난의 역사가 펼쳐지겠지만 하나님의 변함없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신 사랑 덕분에 이스라엘은 회복되고 하나님의 찬송이 될 것입니다. 불길한 전개, 비참한 절정이 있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결말은 언제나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결코 멈추거나 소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여호수아를 장막으로 불러 모세에게만 허락하셨던 만남을 허락하시고 이스라엘을 이끌 소명과 함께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죽어 묻혀도 모세에게 주신 소명과 약속은 여호수아를 통해 계승되었습니다. 사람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될 것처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동시에 사람을 넘어서서 일하십니다. 죄에서 돌이키고 실패를 딛고 일어날 수 있도록 기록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기능과 이스라엘이 배반하더라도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에게 돌아오도록 치료하는 기능을 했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과 신앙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백신이자 치료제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죄를 예방할 수 있고 말씀을 묵상할 때 악을 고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재난을 당한 이유는 하나님의 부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제멋대로 산 그들 자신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셨고 그 결과 재난이 닥쳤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면 하나님만 잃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잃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샬롬.